요거. 그래서 재고자산 IFRS는 어떻게 나가냐면 호로 나가, 호로 이렇게. 호로 나간다. IFRS 1002호. 1001호가 이제 우리 돌아와서 배울 재무제표 표시. IFRS 1002호가 재고자산. 이렇게 IFRS는 호로 나가, 호로. 뭐 IFRS 1016호 내일 배울 유형자산. 우리는 호는 필요 없지만은 세무사 공인회계사 무슨 호까지 다 물어봐. 호까지 바꿔놓고. 우리 필요 없으니까 이거 이런 게 1002호다 이렇게 보면 돼. 근데 설명을 하려면은 재고자산이 업종별로 다 틀리잖아. 그지? 틀리기 때문에 1002호에 들어가는 재고자산이 뭐냐 이거야. 그래서 항상 공부할 땐 자산부터 정의부터 정의. 항상 재고자산의 정의, 유형자산의 정의부터. 그래서 재고자산의 정의는 뭐냐? 정상적인 영업활동에서 판매를 목적으로, 이 재고자산의 정의야. 정상적인 영업활동에서 팔기 위해서 판매를 목적으로 보유하고 있는 자산, 판매를 목적으로 생산을 하고 있는 자산, 판매를 목적으로 사용을 하고 있는 자산. 이게 재고자산이야. 판매를 목적으로. 그럼 업종별로 파는 게 다 틀리잖아. 그죠? 재고자산이 업종별로 다 틀리겠지. 그래서 판매를 목적으로 보유하고 있는 상품, 제품. 이게 재고자산 아니야. 그지? 판매를 목적으로 보유하고 있는 상품이나 제품. 판매를 목적으로 생산을 하고 있는 거 뭐야? 재공품. 그죠? 원가에서 이 정도 배웠지, 용어? 반제품. 반제품이 뭐야? 반제품이 뭐야? 자기 깐에는 완제품인데 어디다 딱 부착을 해야지 제품이 완성되는 거. 타이어 그런 거, 그지? 타이어 자기 깐에는 완제품이잖아. 제품이잖아. 근데 아니다 이거지. 자기 혼자 제품이 될 수가 있지. 부착을 시켜야지 제품이 되는 거야. 그걸 반제품 그래. 재고자산 판매를 목적이니까 사용을 하고 있는 원재료, 저장품, 소모품 같은 거, 소모품 같은 거, 저장품, 이렇게 원재료, 저장품. 자, 상품, 제품, 재공품, 반제품, 원재료, 저장품, 요 6개가 IFRS 1002호 재고자산이야.
그러면은 1002호의 재고자산은 도소매업, 제조업이 같이 들어있는 거야. 1002호는 도소매업하고 상품, 도소매업 상품, 제품, 제공품, 반제품, 원재료, 저장품, 제조업, 제조업 같이 들어있어서 제조업에 대한 용어도 여기서 설명이 돼야 돼. 아니면 몰라도 관계없어. 그럼 원가 관리 가서 그대로 배우면 되는 거니까. 여기선 어차피 1002호가 제조업도 들어있기 때문에. 그래서 정의야, 정의. 정상적인 영업활동에서 판매를 목적으로 보유하고 있거나 생산하고 있거나 사용하고 있거나 1002호 6개가 1002호 재고자산. 그 외에는 아니다. 그럼 IFRS 이렇게 배우는 거야. 1002호에서 제외되는 재고자산. 1002호에 들어갈 수 없다 이거지. 제외되는 재고자산. 어떤 거냐. 업종별로 틀리니까. 미성공사, 금융상품, 농림업, 수확물 이렇게. 그러면 얘는 뭐 1002호는 요거 6개니까, 그지? 얘는 미성공사가 뭐냐면 건설업이야. 건설계약, 건설업. 그럼 건설업은, 미성공사는 건설업에 가서 재고자산이야. 에? 건설업에, 건설을 위해서 들어간 직접 재료원가, 뭐 직접 노무원가 그런 거. 에? 건설 미성공사, 건설계약 가서 건설업의 재고자산은 뭐야? 아파트지 뭐, 그지? 판매를 목적으로 하는 거야. 이렇게 다 업종마다 재고자산이 틀리지. 이건 도소매업하고 제조업 1002호는. 이건 금융자산, 금융회사 재고자산이겠지. 그러면은 뭐에? 은행, 금융권, 증권회사 이런데 금융사 그쪽에서 재고자산이지. 은행에서 뭐 정기예금 판매하거나, 정기적금 판매하거나 재고자산이지 뭐. 판매를 목적으로. 금융권에 가서 해야지. 1002호는 아니다. 자, 요게 농림어업 수확물이 우리 회계, 기업회계로 들어와 버린 거야. 농축수 임산물 회계. 농, 축수, 임산물 회계가 우리 기업회계로 들어와 버렸고 편입이 됐고, 그 다음에 금융회계가 들어와 있고 파생상품 들어와 있고, 그래서 농림업 수확물, 농축수 임산물에 가서 배추 그런 건 재고자산 아니야. 그지? 무 그런 거. 그쪽 가서 재고자산이 1002호는 아니다 이거지. 그래서 요거 이제 여기 들어온 거야. 우리 기업회계로 농림업 수확물 요거 기업회계로 들어온 거야. 농축수 임산물이. 자, 배추를 수확을 했다. 그럼 차변에 배추. 요거 평가해라 이거야. 배추 평가이익 이렇게 해서 입력해야 돼 이제. 소가 송아지를 낳더라. 송아지 평가이익 해서 입력해야 돼. 왜 우리는 기업회계로 들어왔으니까. 이게 농축수 임산물 회계 처리야. 평가해라. 배추 수확할 때, 무 수확할 때, 송아지 나면 송아지 평가해라. 좀 용어가 그러니까 이걸 갖다 아직까지는 수확물 요렇게 송아지도 수확물 요렇게 회계 처리를 해. 아직까지. 수확물 평가이익, 농축수 임산물 회계 처리해야 돼 이제. 이렇게 평가해서 입력해라 이거지. 그리고 농축수 임산물이 들어왔고 우리 기업 회계에 이렇게 배워야 돼. 요거 정의, 모든 재고자산의 정의. 정상적인 영업활동에서 판매를 목적으로 보유, 생산, 사용하는 거 6개, 1002호. 그러면 자기 가서 그쪽 호에 가서 재고자산이 되겠지. 제외, 제외. 근데 이제 여러분이 여기서 우리는 이제 도소매업이라고 보고 요 T계정을 안 배우고 들어오니까 미치는 거지 여기서. 그래서 T계정 요거 어떻게 여러분이 전산에서 코드 입력했을 때 어떻게 들어갔나 입력하고 말았으니까 엔터 치고 말았으니까 요걸 이해를 해야 돼. 그래야지 T계정으로 문제를 풀면 정확한 답이 나와. 금액도 안 틀리고. 이게 총계정 엄청 중요한 거야. 상품 계정이다. 예를 들어 상품 계정, T계정. 차변과 대변 나눠져 있죠? 요걸 복식부기라 그러는 거야. 차변 대변 나눠. 안 나눠져 있어. 그걸 단식부기. 그 차변 대변 이렇게 나눠서 정확히 작성해라 이거야. 그러면은 이 계정에 들어가는 걸 배워야 되는데 기초회계 원리에서 배우고 해야 되는데 전국적으로 안 해주니까 분개만 하고 코드 들어가 버리니까 요건 지금부터 계정 두세 개는 외워야 돼. 자산이지 자산이지. 자산은 기초가 차변에 나와.
기초상품 차변에 이게 뭐냐? 작년에 팔다가 남은 거 2월 상품. 올해 팔아야 될 거 아니야, 그지? 넘어온 거야, 기초상품. 그 다음에 올해 팔라고 상품을 이렇게 샀다 이거지? 순매입액 차변. 요거 봐봐. 요거 이제 넘어온 거에 놔두고 요게 올해 상품을 매입한 거야. 이제 팔라고. 분개 한번 해보자. 이걸 배우고 안 와서 그래. 자, 상품을 매입했다. 그러면 차변의 상품. 대변의 외상으로 매입했다. 그러면 대변의 매입 채무. 요거 분개는 알죠? 이거 분개하는 이유가 뭐야? 자기 집 찾아서, 자기 집 찾아서 전기하기 위해서 분개를 하는 거야. 전산에서 코드에서 입력하고 말았잖아, 그지? 입력하면은 자기 집 찾아서 다 들어가죠. 그러면 자기 집 찾아서 차변에 있는 건 자기 집 차변에 들어가고, 대변에 있는 건 자기 집 대변에 들어가고, 이게 전기야, 전기. 넣어보자. 자, 상품 계정 찾아서 코드 108번이었지, 전산에서? 아니다. 매출 채권 108번, 그지? 상품 찾았어. 찾아서 차변에 넣을 건데 항상 들어갈 때는 자기 짝 이름이 들어가는 거야. 짝. 이런 걸 알아야지, 전산 배울 때. 그래서 상품 계정 차변에 찾아서 자기 짝. 아, 외상 매입금. 이거 매입액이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매입액. 됐지? 그래서 요거 넣어주고 한번 해보자. 연습이니까. 이걸 안 배우고 들어오니 심각하지. 자, 매입 채무집도 찾아야지. 차변 대변 나누는 게 그거에 다 각자 자기 집 찾아 들어가야 돼. 그래야지 나중에 청계정 원장이 차변 대변이 딱 일치가 돼. 그럼 결산 들어가지. 일치가 안 되는데 결산 들어가면 다 틀리지. 청계정 원장 갖고 하는 거니까. 매입 채무집을 찾았네. 대변에 있네. 그럼 자기 짝 대변에 이렇게 넣어줘야 되는데 자기 짝이 들어간다 이거지. 아, 상품. 그러면은 매입 채무 청계정 원장 들어가서 딱 보면 아, 상품을 외상으로 매입한 게 요만큼 있구나, 거래처 어디에. 이거 다 추적을 하는 거야. 뭐? 들어갔잖아 봐. 여기 대변에 들어가고 차변에 들어가고. 그럼 차변 대변 금액 똑같겠지. 청계정 원장이. 맞아야지 되지. 이 기초회계 원리야. 기초회계 원리. 이걸 이제 전국적으로 안 하니까 T계정 나오면 기절하지. 지금 천천히 해도 돼. 그래서 작년에 팔다가 남은 거 2월 상품하고 올해 팔라고 매입한 거하고 요거 더해서 요걸 판매 가능액이네 뭐. 그지? 판매 가능액이다 그래. 그럼 요 판매 가능액에서 올해 파는 거는 뭐냐? 그게 바로 뭐냐? 손익계산서 매출한 원가야. 올해 파는 거. 매출 원가. 그럼 아직 안 팔리고 올해 남은 거는 내년에 팔아야 될 거 아니야. 그지? 내년으로 넘겨놓은 요 기말 상품 재고에 이렇게. 그래서 처음 배우는 거니까 상품, 자산은 기초가 차변, 기말이 대변 요것만 일단 하고 분개해서 전기하면 딱 들어가니까 기초 자산은 기초가 차변, 기말이 대변 요게 이렇게 돼갖고 총계정 원장에서 기말 상품 요게 내년이 1월 1일이 되면은 자동으로 1월 1일 날 기초 상품 이렇게 넘어와. 총계정 원장에서. 그 다음에 또 올해 매입한 거 이렇게 가는 거야. 이걸 안 하고 들으니 심각하지 뭐야. 그러나 일단은 기초, 자산은 기초가 차변, 기말이 되면 부채는 반대야. 예, 그냥 한번 연습해보자. 좀 더 할 거니까. 자, 이 부채잖아. 작년에 안 갚았던 거. 여기다 놔두고 작년에 안 갚았던 거. 기초 매입 채무 대변에 나오고 기말 매입 채무 차변에 나오고 부채니까 이렇게 반대로 나와. 그러면은 아까 했잖아요. 매입 채무 대변에 자기 짝 올해 매입한 거 상품. 그지? 외상으로 매입한 거. 작년에 안 갚았던 거. 이거 어떻게 돼? 갚아야 될 빚이잖아. 그거에서 올해 요만큼 남았대. 그리고 갚은 거잖아. 지급해. 한번 해볼까? 이거 어떻게 되는가 봐봐. 자, 외상 매입금을 현금으로 지급하다. 대변의 현금, 차변의 매입 채무. 요 정도 분개는 되잖아. 그지? 그러면은 매입 채무 집 찾아서 차변에 있으니까 차변에 갖다 놓을 건데 가잖아 봐. 자기 짝 현금 들어가 있는 거야. 지급한 거. 기초회계를 이걸 배워야 돼. 그래야지 전기까지 딱 해야지. 또 현금집 찾아서 아, 대변에 있구나. 대변에 찾아서 넣을 건데 왜 뭐가 돈이 나갔는지 알아야 될 거냐. 그지? 왜 나갔는지 자기 짝. 아, 외상매입금을 현금으로 지급했구나.
그지? 현금으로 지급했, 뭐야? 매입 채무 현금으로 지급했구나. 매입 채무 차변에 자기 짝 들어갔고, 현금 대변에 자기 짝 매입 봐. 그래야지 차변 대변이 딱 맞지. 청계정 원장이. 이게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모든 거래 하나하나 다 입력을 해서 청계정 원장이 자기 집 찾아서 다 들어가는 거야. 들어가서 차변 대변 딱 일치가 되면은 이제 결산 들어가야 하는 거야. 일치가 안 된대. 어떻게 해야 돼? 다시 거꾸로 거꾸로 와야지. 맞춰야지. 청계정 원장에서 다시 거꾸로 분개 왔다가 분개에서 아니면 거래, 에? 회계 거래 찾아가서 거꾸로서 마친 다음에 청계정 원장 딱 마친 다음에 결산 들어가야 돼. 그럼 결산 못 들어가지. 들어가봤자 다 틀리지. 이 중요한 거를 안 가르쳐주면 되겠어. 이거 하나만 더 해보자. 어차피 이 세 개 계정은 알면 좋아. 그러면은 세 개 계정만 알아도 우리는 요거하고 저 상품 계정만 알아도 우리 문제 풀리는데, 이거 세 개 계정 딱 알면은 현금 흐름표도 뭐 간단히 할 수 있지. 이거 한번 해보자. 연습이니까. 외상 매출금이야. 그럼 자산이지? 작년에 못 받았던 거. 기초 외상 매출금 차변에 넘어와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여기 봐봐. 이제 상품을 외상으로 판매하다. 그럼 대변에 분개 한번 해보자. 매출, 그지? 외상으로 팔았대. 차변에 매출 채권. 이렇게 분개되지, 요거는. 그럼 매출 채권집 찾아서 108번 차변에 넣을 건데, 누구 데리고 자기 짝. 아, 요만큼 올해 외상으로 매출을 했구나 나오는 거야. 이렇게. 코드 입력한 거. 에? 또 이렇게 한번 해봐. 그러면은 외상 매출금을 현금으로 회수했다. 돈 들어왔지? 현금. 이 재경에서 이걸 가르쳐주고 있으니 웃긴 거야. 다 배우고 왔어야 되는데. 대변에 뭐야? 매출 채권. 요 정도 분개되죠? 외상 매출금 현금으로 받았으니까. 매출 채권집 찾아서 대변이네. 대변에 넣는데, 아, 자기 짝. 아, 요만큼 올해 외상 매출금 받은 거구나. 딱 나오잖아 봐. 전기. 그리고 요거 전체 외상 매출금에서 요만큼 받았으니까 올해 안 받은 내년에 받을 거 기말 외상 매출금. 이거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이렇게 나오는 거야.
자산이니까 기초기말. 요게 이제 총계정 원장에서 어떻게 해? 내년에 1월 1일 되면 올해 받아야 될 거 아니야. 예? 기초 매출 채권 이렇게 넘어가는 거야. 이게 총계정 원장. 그래서 전산 배울 때 함부로 엔터 치고 웃고 나오지 말고 하나하나 다 어차피 또 전산 하려면 전산세무 1급도 해야 돼. 재경 배우고 전산세무 2급 안 땄어도 전산세무 1급으로 바로 가는 거야. 딸 사람은. 가서 입력만 하면 되는 거니까. 그때 가서 하나하나 들어가서 엔터 치고 나오지 말고 보조원장, 주요장부, 명세서, 에? 싹 갔다가 다 들어가서 봐야 돼. 그게 실무야. 접대비 보조원장, 어? 기부금 명세서 싹 다 들어가서 서식 다 보고 나오고 그렇게 연습을 해야 돼. 그게 실무 쪽이니까. 엔터 치고 웃고 뛰어나고 돌아다니지 말고 합격하지 말고. 이거 이해됩니까? 계정 전기? 그래서 회계 첫날 배울 때 그러잖아. 회계상의 거래냐 아니냐. 회계상의 거래가 아니다 그러면 쳐다볼 필요 없잖아. 회계상의 거래다. 그래? 그러면 회계상의 거래는 바로 뭐래? 분개라는 걸 하잖아. 그지? 복식부기이기 때문에 차변 대변 나누는 거야. 분개라는 걸 한 다음에 분개를 하는 이유가 뭐냐? 각 집 찾아서 넣어주기 위해서 전기. 전기. 이거 아니야. 회계상의 거래를 분개를 해서 각 총계정 원장의 전기 해서 차변 대변이 맞으면은 이제 재무제표를 작성. 틀리면은 까꿀로 분개 가서 다시 확인해보고 거래 다시 확인해봐서 마친 다음에 재무제표를 작성해야 된다. 이게 순서야 순서. 회계. 회계상의 거래 찾아서 분개 차변 대변 나눠서 각 집 찾아서 전기. 그게 이거야. 이 기초회계 배울 때 이틀 날짜에 배우는 건데 전국적으로 전산을 하니까 안 해주지. 그러니까 지금 정리해. 지금 여기서. 에? 지금 정리하면서 T 계정이고 세 개 계정만 알아도 돼. 그다음에 쉬었다가